안녕하세요. 공공정책을 빠르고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정책알리미입니다. 오늘은 국토교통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이 차 도시재생뉴딜 청년인턴 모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국토교통부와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는 구월 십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이 차 도시재생뉴딜 청년인턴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. 도시재생뉴딜 청년인턴은 도시재생 분야의 뜻을 둔 청년이 현장 수련 등을 통하여 도시재생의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인재로 성장하고 지역의 재생에도 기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이번 이 차 모집에서 선발된 백삼십 명의 청년 인턴은 전국 예순일곱 개 지자체에 있는 도시재생지원센터 등에서 일경험 수련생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육 개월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. 만 십팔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이라면 학력이나 경력 제한 없이 누구나 이 인턴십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인턴십 프로그램은 총 육 개월 과정으로 기본 역량 교육, 현장 수련, 전문가 양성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인턴으로 선발되면 우선 이 주 동안 도시재생에 의해 기본 소양 교육 등의 기본 역량 교육을 받게 됩니다. 이후 센터 등 수련기관으로 배정되어 오 개월 이 주간의 현장 수련 기간 동안 홍보, 공모사업 기획 지원, 주민공동체 활동 지원, 아카이빙 등의 실무 경험을 쌓을 예정입니다. 또한 현장 수련 기간 중에는 도시재생과 관련된 분야 전문가의 멘토링도 격주로 총 십 회 제공됩니다. 인턴은 사업기획 또는 공동체 활동 등 한 분야를 선택하고 해당 지역의 도시재생사업과 연계된 개별 과제를 설정하여 전문가 멘토링을 받으며 주도적으로 해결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선발 일정 및 절차, 수련 기관, 수련 업무 등에 관한 상세한 사항이 담긴 선발 공고문은 도시재생 종합정보체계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선발 절차 및 일정은 구월 십삼일에서 이십사일까지 공고 및 온라인 접수, 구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서류 전형 합격자 발표, 시월 오일에서 육일 면접 전형, 시월 십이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합격자 발표를 합니다. 이상 이천이십일 년도 이 차 도시재생뉴딜 청년인턴 모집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정책 알림이었습니다.